마사회 세수를 계림 일동으로 정의로운 재투자가 필요할 때 오 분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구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장동, 동명동, 계림 일, 이동, 산수 일, 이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 중인 진보당 박현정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동구에서도 가장 열악한 주거 환경과 기후위기 취약성을 겪고 있는 계림 일동의 현실을 말씀드리고 실질적인 투자를 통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계림 일동에는 규모가 큰 그랜드 센트럴 아파트가 들어서기도 했지만 이천팔 년 이후 현재까지 무려 십칠 년이 지나도록 착공조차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재개발 정비구역 계림 일 구역과 삼 구역이 있습니다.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민들은 오랜 기간을 기다려왔지만 장기간 사업이 지연됨에 따라 동네는 방치되면서 현재 주민들의 피로와 좌절이 극에 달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도로와 상하수도, 전기, 통신 등 생활 기반 시설은 낡고 위험해졌지만 재개발 구역으로 묶여 있다는 이유로 보수나 교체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도 주민 상당수는 도시가스 대신 기름 보일러나 연탄으로 난방을 하고 골목길은 어둡고 비가 오면 물이 고이며 겨울이면 결빙으로 보행조차 위험합니다. 계림 일동의 인구 구성도 매우 취약합니다. 동구 전체 기초생활수급자 육천팔백이십일 명 중 가장 많은 천사십구 명이 계림 일동에 거주하고 있으며 고령자와 저소득층 비율도 동구 평균을 웃돌고 있습니다. 또한 동구 관내 빈집의 이십 퍼센트가 계림 일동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칠 년 이후 진행된 백십사 건의 빈집 정비 사업 중 계림 일동은 단 네 건만 진행되었을 정도로 소외되고 있습니다. 십오 세 미만 아동이 지원 이 동과 계림 이 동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곳이지만 동구에 있는 어린이공원 열 곳과 소공원 서른세 곳 중 계림 일동에는 어린이공원, 소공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본의원이 대표 발의하여 제정된 광주광역시 동구 기후위기 대응 기본조례에 따른 기후위기 적응대책 수립 과정에서 실시된 기후 취약성 평가 결과 이천이십오 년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계림 일동은 폭염, 홍수, 온열 질환, 토사재해, 물관리 부문, 생태계 부문 등 거의 모든 평가 항목에서 동구 관내 열세 개 동 중 가장 취약한 지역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자연재해에 노출되어 있다는 의미를 넘어 기초 인프라와 생활환경의 낙후가 기후위기 피해를 증폭시키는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욱이 계림 일동에는 한국마사회 광주 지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 년 문을 연 이후 주차난을 비롯한 다양한 생활 민원으로 어려움을 호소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사회는 매년 백억 원 이상의 지방세를 광주시에 납부하고 있고 그중 이천이십이 년부터 연평균 약 삼십삼억 원이 동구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마사회는 해마다 수천만 원의 기부금을 지역사회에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림일동의 주거환경은 여전히 동구에서 가장 열악한 상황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동구가 마사회로부터 얻은 세수 수입을 계림일동에 충분히 재투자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사회에 부담을 주는 시설이 존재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공공의 투자가 뒤따라야 하는 것이 정의롭고 공정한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사회가 납부한 지방세 중 이십 퍼센트가 동구로 들어오는 이유는 그 금액을 장외 발매소가 있는 시군에 각각 배분하여야 한다는 지방재정법 제이십구 조 사항에 따른 것입니다. 같은 논리로 그 수입은 동구에서도 계림일동에 가장 우선해서 집중 투자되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현재 총사업비 백이십억 원의 규모의 계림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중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구십오억 원이 상상플러스 센터나 마을사랑채 등 건물 구축에만 쓰였고 노후주택 집수리나 골목길 정비 등 주민의 주거환경 개선에는 불과 십오 퍼센트만이 사용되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만으로는 낙후된 계림일동의 주거환경을 개선하는 데 부족함이 많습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제안드립니다. 첫째, 마사회에서 발생하는 세수 수입의 일부를 계림일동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우선 배분해 주십시오. 도로, 전기, 상하수도 등 기초적인 기반시설을 적극적으로 정비하고 가로등 설치 구역을 대폭 늘려 야간에도 안전한 동네로 만드는 등 실질적인 주거환경 개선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둘째, 계림일동의 높은 빈집 비율을 고려하여 빈집 정비 및 활용 사업을 다방면으로 고민하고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동구 관내 빈집의 이십 퍼센트가 계림일동에 있습니다. 장기간 방치되고 있는 빈집들을 철거하고 그 부지를 주민들이 쉴 수 있는 소공원, 공동주차장, 마을 텃밭 등 생활형 공공공간으로 조성한다면 지역 이미지 개선과 주민 만족도를 동시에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계림일동의 기후위기 대응에 적극 투자해야 합니다.
폭염 위험 지역에 계단식 휴식시설이나 그늘막을 조성하고 침수 위험 지역에 빗물 흡수 시스템을 설치하거나 배수 시설을 보강하는 등 제삼 차 동구 기후위기 적응대책 마련 과정에서 주민 워크숍을 통해 제안된 의견을 적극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개발 정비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이유를 단순하게 정리할 수는 없겠지만 장기간 열악한 환경에 방치되어 생활하고 계시는 주민들의 불편함과 고충에 대해서는 우리 구가 임무도시 동구답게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계림 일동을 행정이 외면한 공간이 아니라 구가 책임지고 변화시키는 기후안전마을의 첫 모델로 만들어 갑시다. 주민 한 분 한 분이 이제 우리 동네도 달라지고 있다라는 희망을 느낄 수 있도록 구청의 실질적이고 지속적인 투자를 적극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